디모데전서 6장 11절부터 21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함께 읽습니다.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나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요, 우리 자신에 대한 자아상, 정체성입니다. 내가 누구인가, 그렇죠? 내가 누구인가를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그것에 합당한 삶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나를 생각하느냐가 곧 나를 만들어가는 것이죠. 나의 삶을 빚어가는 겁니다. 제가 종종 비유로 설명드린 것처럼, 예화로 설명드린 것처럼, 어떤 아이가 이 독수리알을 산에서 가져다가 자기 양계장에서 자기 달걀과 함께 이렇게 키우는데, 어느 날 달걀에서 병아리가 깨어나오고 그 독수리 알에서도 독수리가 깨어나오고, 이 새끼 독수리가 이 병아리와 함께 그 양계장에서 사는데, 이 독수리가 자기가 독수리인데도 보이는 게 다 병아리니까 병아리처럼 소리를 내고 병아리처럼 걷는 거예요.
또 어느 날 하늘을 보니 아주 멋있는 새가 아주 그냥 큰 날개를 피고 창공을 향하여 날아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저 새와 비슷하게 생겼는데 참 신기하다. 저 새는 어떻게 저렇게 날 수 있을까? 그렇게 자기도 한번 날개짓을 치고 또 치다가 그렇게 양계장을 떠나서 하늘 창공으로 솟아올랐다라는 그런 예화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자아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죠. 아무리 우리가 독수리로 태어났어도 나를 병아리처럼 생각을 하면 병아리처럼 말하고 병아리처럼 생각하고 병아리처럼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것이 결국 우리의 삶을 만들어내는 것인데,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 디모데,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너와 항상 함께 하시는 너 디모데야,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늘 이 말씀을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에 품고 새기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하나님이 사신 바 된 그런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자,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생각한다면 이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야 되겠죠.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말해야 되고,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는 게 합당하며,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재물을 사용하는 것이 옳고, 하나님의 사람은 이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그렇죠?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권능이 흘러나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독수리가 병아리처럼 생각하는 것도 문제지만요, 병아리가 독수리처럼 생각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아무리 자기를 독수리로 생각해도 병아리는 병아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거듭났다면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병아리처럼 생각하지 않고 독수리와 같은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더 이상 병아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고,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우리가 붙드는 순간, 그 은혜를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믿는 순간 우리는 병아리에서 독수리가 되었습니다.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것을 정말로 믿는다면, 그것이 진정한 나의 정체성이 되었고 자아상이 되었다면, 이제부터는 독수리처럼 피할 것은 피하고 독수리처럼 따라가야 할 것은 따라가야 됩니다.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옛 자아로 병아리처럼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들을 피하고, 어저께 본문 말씀을 의미하죠. 그런 것들을 다 피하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단순히 피해야 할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게 있어요. 어떤 것들은 피해야 되고요. 그러나 그것들로부터 피하여 적극적으로 따르고 추구해야 할 것, 그것이 바로 의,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의와 경건과 믿음, 사랑, 인내, 온유, 6가지죠. 이게 우리가 적극적으로 따라가야 합니다. 이게 우리를 독수리로 만들어주는 훈련법이에요. 그렇죠? 독수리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교본입니다. 교본. 훈련 교본. 독수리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의를 추구하셔야 됩니다. Righteousness, 올바름. 항상 올바라야 됩니다. 올바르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올바르게 말해야 합니다. 삐뚤어지게 말하면 안 돼요. 삐뚤어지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삐뚤어진 생각도 자꾸 올바르게 바꿔야 됩니다. 삐뚤어진 관점을 자꾸 펴야 됩니다. 삐뚤어진 마음을 자꾸 곧게 펴야 돼요. 그럼 그 올바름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이 의의 유일한 기준이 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여튼 어그러진 것, 삐뚤어진 것, 고장난 것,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펴야 돼요. 고쳐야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병아리처럼 말하지 말고 독수리처럼 말해야 되고, 자꾸 병아리처럼 생각하지 말고 독수리처럼 생각해야 돼요. 병아리처럼 행동하지 말고 독수리처럼 행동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모든 오그라진 것, 왜곡된 것, 오염된 것, 삐뚤어진 것, 고장난 것, 이 모든 것들을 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약속, 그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펴야 되죠. 이게 우리가 끝까지 추구해야 할 의입니다. 경건, 경건, 믿음, 그렇죠? 사랑, 인내, 그리고 온유, gentleness, 부드러움이죠. 부드러움, 친절한 거죠. 자, 이것을 우리는 추구해야 된다. 이게 독수리다운 삶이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이다. 그렇게 12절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렇죠. 이게요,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싸움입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도 신앙생활을 우리가 훈련의 관점에서 좀 바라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의 신앙의 삶이라는 것은 선한 싸움이에요. 선을 위한 싸움이에요.
불의를 피하여 의를 따르고, 더러움을 피하여 경건을 따르고, 불신을 피하여 믿음을 따르고, 미움과 멸시를 피하여 사랑을 추구하고, 조급함을 피하여 인내를 따르고, 강팍함을 떠나서 온유를 따르는 선한 싸움입니다. 이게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내 내면에서 치열한 갈등과 싸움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따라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죠. 몸을 쳐라. 그렇죠. 마음을 쳐라 이거예요. 마치 상을 받기 위해 달려가는 달리기 경주하는 운동선수와 같이 모든 것에 절제하고 몸을 쳐서 복종케 함으로 선한 경주를, 선한 싸움을 싸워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뭐를 취하라? 영생을 취하라. 참 신기한 표현이죠. 영생은 선물 아니에요? 그렇죠? 선물 그냥 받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영생은 선물입니다. 우리가 어떤 공로도 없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거예요. 근데요, 아무리 선물도요, 받지 않으면 그만입니다. 취해야죠. 여러분, 소포로 선물이 왔어요. 소포를 수신해야죠. 그렇죠? 취해야죠. 그것을 취하지 못하게 만드는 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불의와 더러움과 불신과 미움과 조급함과 강팍함, 괴팍함, 혈기, 이런 것들에 우리의 정체성이 지배를 당하고 있으면, 그래서 우리가 독수리임에도, 독수리의 선물을 받았음에도 계속해서 병아리처럼 생각하고 병아리처럼 말하고 병아리처럼 행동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독수리의 권세의 선물을 주셨어도 우리는 그것을 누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취해야 되는 거란 말입니다. 약속의 땅을 그냥 가서 거저 얻었습니까? 아니에요. 약속의 땅은 정복 전쟁을 통해서 얻은 거예요. 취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그 취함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에게 분부한 것이 아니냐? 이건 선물이야. 내가 너에게 명령한 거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네 거야. 그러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뜻대로 순종해야 돼. 그 얘기예요. 복종해야 돼. 그러면 내 선물을 네가 취하게 되는 거지만, 그러나 복종하지 않으면 축복이 아닌 저주가 3대까지 흐르게 될 거야. 얘기하시죠. 취해야 되는 겁니다. 싸워야 돼요. 신앙은 싸움입니다. 전쟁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선한 싸움을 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이미 선물로 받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이, 권능의 선물이 우리의 삶에 이렇게 풀어지는 그런 복된 우리 그안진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보면 우리가 믿음으로 선물을 받고요, 순종으로 선물을 푸는 거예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편한 예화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다 믿음으로 선물을 받아요. 그렇죠? 그냥 보내주신 거예요, 이거는 나한테. 그래서 믿음으로 그냥 우리는 선물을 받습니다. 근데 그 믿음은 곧 순종으로 입증이 될 때, 그때 그 선물이 내 삶에 풀어지는 거죠. 그것을 위해 싸워라 얘기하는 겁니다. 13절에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그러니까 지금 이 모든 말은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지금 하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을 그냥 단순한 사도의 말, 사람의 말로 받아서는 안 됩니다. 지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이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은요, 물론 사람이 기록한 말씀이지만 이게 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 쓴 기록된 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허투루 들어서는 안 돼요. 한마디도 함부로 더해서도 안 되고 감해서도 안 됩니다. 이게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할 핵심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거예요. 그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요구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렇게 날마다 새벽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오늘 하루 그것을 따라가기 위해 선한 싸움을 싸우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14절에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그러잖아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책망받을 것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 QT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통독과 QT 너무 다 중요한데요. 성경 통독과 QT의 미세한 차이, 그러나 되게 또 중요한 차이가 있어요. 이 두 개가 다 중요합니다. 이 양 날개입니다. 성경 통독은 말 그대로 통독, 읽는 데 초점이 좀 맞춰져 있죠. 물론 읽는 가운데 은혜가 임하죠. 그러나 하여튼 성경 통독의 주된 초점은 읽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전체를 읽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읽는 것에 집중하지 않으면 사실 성경 66권을 다 읽는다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죠. 통독은 읽는 거예요. QT는요, 읽는 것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건 먹는 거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딱 정한 분량이 있잖아요. 길지도 않아요. 오늘도 딱 10절 정도 되는 거예요. 10절 정도. 그게 길지가 않아요. 성경의 전체를 매일매일 우리가 소화할 수 있는 분량으로 이렇게 다 쪼개놓은 거예요. 우리 어머니들 어디 멀 여행 떠나실 때 우리 자녀들 먹을 수 있도록 냉장고에 이렇게 먹을 분량을 딱딱딱 해놓은 것처럼, 그래서 매일매일 그냥 꺼내서 녹여서 끓여서 먹기만 하면 되는 것처럼, 이렇게 QT는 매일매일 우리가 읽어야 할 분량들, 그래서 이것을 깊이 먹고 소화하여 영양분을 깊이. 그래서 이 통독은 너비, QT는 깊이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함께 우리의 삶의 병행이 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저는요, 만약에 뭐 그럴 일은 없지만 통독과 QT 중에 하나만 하라, 하나만 해야 된다, 그럼 전 무조건 QT 합니다. 왜냐면 QT는 어쨌든 시간이 좀 걸려도 전체를 다 소화는 하게 될 거거든요. 너비와 깊이 우리가 다 추구해야 되지만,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추구를 해라, 그럼 좀 더디더라도 깊이 있게 가는 게 나아요. 이 명령을 지키라. 말씀을 읽는 것 너무 중요한데 읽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읽은 것을 소화해서 그것이 내 삶의 체화가 돼가지고 병아리 체질이 독수리 체질로 바뀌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날 수 있죠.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15절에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자, 기약이 이르면 <clears throat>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실 것이다. 어떤 하나님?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 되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며 죽지 않으시고 가까이 가지 못할 찬란한 빛에 거하시며 어떤 사람도 보지 못했고 또 볼 수 없는 영원한 존귀와 권능을 가진 하나님이 나타나신대요. 우리에게. 이게 부흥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지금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새벽마다 나와 그 말씀을 내 깊이 소화하고 그것이 매일매일 내 삶의 영적인 체질로 변화되도록 묵상하고 순종하고 피할 것 피하고 따라갈 것 따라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지켜가면요, in His own time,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정한 그때에 반드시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가문에, 우리의 교회에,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이 복되시고 유일한 주권자 되시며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 되시며 죽지 않으시고 가까이 보지 못할 빛에 거하시며 영원한 존귀와 권능, 그러나 누구도 보지 못했고 볼 수 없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이 자리에 계실까요? 안 계실까요? 당연히 계시죠. 근데 계시기만 하면 안 돼요. 나타나 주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이 안 보이잖아요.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다고요. 근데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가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으로 나타나 주셔야 돼요. 뭐 언제 하나님이 그 가려진 그 하나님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의 삶에 나타내시는가? 너 하나님의 사람들아, 이것들을 피하고 저것들을 지켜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이 명령을 예수님 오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 없이 지켜라 이거예요. 그러면 때가 이르면, 반드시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신다. 17절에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그러면서 한 가지 특별한 또 주의의 말씀을 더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이와 같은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특별히 이 세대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절대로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면 안 된다. 이걸 특별히 경계하십니다. 부한 자들을 명하여. 그렇죠.
절대로 본인이 돈이 있다고 해서, 재물이 있다고 해서 마음을 높이면 안 된다. 절대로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마라. 그러면 재물을 어떻게 써야 되냐? 이 재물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18절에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자, 재물이 많은 자들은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품고 있으면 마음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소망 두지 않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상실하여 물질의 사람, 세상의 사람 돼버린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 물질, 그것을 어떻게 써라? 선을 행하는 일에, 선한 사업을 많이 하는 도구로 써라. 그래서 나누어 주기를 좋아해. 그러니까 돈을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특별히 순종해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돈을요, 이렇게 선을 행하는 도구로 쓰라는 겁니다. 내 미래를 책임지는, 보장하는 그런 어떤 도구로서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재물을 이렇게 많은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선한 사업을 함으로써 장래를 위해 준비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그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비유가 있죠. 불의한 청지기가 말 그대로 불의한 일을 행해가지고 주인이 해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해고를 당한 불의한 청지기가 자기 주인에게 그 돈을 빌린 채무자들의 빚을, 주인의 빚을 다 탕감해 줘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주인이 화를 낼 것 같은데 이 비유의 핵심 그게 아닙니다. 주인이 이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너의 미래를 도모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네가 네 미래를 도모했다. 좋은 친구들을 사귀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고 이후에 자신의 삶을 예비했다라는 겁니다. 그게 그 비유의 핵심이에요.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었다라는 그 하나님 예수님의 메시지를 그와 같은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로 설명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불의한 재물로 친구들을 사겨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요, 무슨 얘기면 재물 자체에 갖고 있는 그 불의함, 불의한 속성을 의미하죠. 재물의 가장 불의한 속성이 뭡니까? 스스로를 맘몬 하나님으로 여기게 만드는 것. 그게 이 맘몬의 가장 사악한 불의함이죠. 그래서 이 돈은요, 자기를 신처럼 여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의 경쟁신으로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 불의한 그 속성을 가진 재물을 가지고 친구를 만들어라 이거예요. 도구로 삼아서 미래를 도모해라. 그 미래란 저 하늘에 상급을 예비하라는 거예요. 우리 앞으로 영원히 살아가게 돼. 여러분, 우리의 재물을 그렇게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재물을 멋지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탐욕의 도구로 쓰는 것이 아니라 아주 멋지게 많은 사람들을 정말 살리고 많은 사람들을 자신의 친구로 삼을 수 있는 그런 도구로 사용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거는 꼭 부자들만, 정말 돈이 많은, 재산이 많은 자산가들에게만 해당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다 먹을 것이 있고 마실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여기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재물의 양은 다 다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그 가진 재물을 그렇게 쓰라. 그게 진정한 부유한 자다. 그게 진짜 부자다. 이렇게 살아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순종하며 평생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디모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사람답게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의 교본들, 지침들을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살기로 우리의 생각을 치고 마음을 치고 또 우리의 몸을 쳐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킴으로 정말 우리에게 나타나실 그 하나님을 예비하는, 준비하는 슬기로운 그 처녀들처럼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